안녕하세요. 이사인 클린 사업부 황인택 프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원하는 거 모두 이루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드릴 책은 돈의 속성이라는 책입니다. 어, 제 평점은 오 점 만점 중에 삼 점 오 점이고요. 어, 내용은 참 좋고 쉽게 읽히지만 정리가 약간 안 된 느낌이었습니다. 이 책의 한 줄 평은 저자가 생각하는 돈에 대한 철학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 백 세 기념 에디션인데요. 어, 그만큼 많이 팔린 책이고요. 저자는, 어, 연매출 일조 원을 한다고 하는 그 스노우폭스 그룹의 회장 김승우란 분이신데 유튜브를 검색하시면 많은 강의를 하셨습니다. 어, 그만큼 책의 내용이 정말 좋은데 너무 많아서 제가, 어, 몇 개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특히 직장인들이 부자가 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얼마를 벌어야 부자일까요? 어, 이 책에선 정신적, 육체적 자유를 얻은 사람을 부자라고 정의를 합니다. 어, 내가 돈을 벌지 않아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어야 하며 남과 비교하지 않는 당당한 삶을 살아야 부자라고 하는데요. 어, 더 자세히 말하면 융자가 없는 본인 소유의 집이 있어야 되고 충분한 비근로소득이 있어서 경제적 문제나 신체적 상해가 생겨도 더 이상 일하지 않고 생활이 유지될 수 있고 내가 내 삶의 주체적 주인이 돼서 나보다 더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을 만나더라도, 어, 초라하고 비굴한 감정을 느끼지 않는 그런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직장인들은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책에서는 임원이 되거나 투자를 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아, 먼저 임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임원이 되려면은 대표님 마음에 들어야겠죠? 어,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을 일 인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행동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세부 방안으로는 세 가지를 알려주는데, 음, 내일처럼 열심히 하고 상사에게 보고를 잘하고 주위 사람들한테 인사를 잘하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대표님이 마음에, 대표님의 마음에 들기도 하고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들도 인정을 하기 때문에 임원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 백육십 페이지에 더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책을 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 두 번째로 투자 이야기인데요. 이거 역시 많은 내용을 담고 있는데 제가 정말 인상 깊게 봤던 문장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창업을 하면 죽기 살기로 해야 겨우 성공할 수 있지만 남의 성공에 올라타면 더 안전하게 성공할 수 있다. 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저자는 자신이 이십 대의 직장인으로 돌아간다, 돌아가서 내 모든 경험과 지식을 이용할 수 있다면 자신은 저축을 하지 않고 매달 일정액으로 주식을 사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주식을 사는 거에 대해서 삼성전자 예를 들고 있는데요. 어, 정, 정말 크, 어, 크고 일 등 기업의 주식을 꾸준히 그렇게 적립식 펀드처럼 사는 게 어, 정말 투자 수익이 좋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거 역시 책에 보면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네 가지 능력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어, 돈을 모으는 능력은, 아, 버는 능력은 당연히 아실 거라 생각을 하고, 돈을 모으는 능력, 돈을 지키는 능력, 돈을 쓰는 능력 네 가지를 이 책에서는 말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 저는 특히 돈을 모으는 습관을 중요하게 봤습니다. 어, 돈을 버는 능력은 자신이 직장에서 어떻게 일하냐, 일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딱히 말씀을 드릴 건 없고요. 일단 돈을 모아야 부자가 되잖아요. 그 다음에 돈을 유지하는 능력은 내가 부자가 된 다음의 능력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돈을 모으는 네 가지 습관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소한 습관들은 돈을 부르지는 않지만 한번 돈이 들어가면 절대 줄어들지 않도록 해준다고 하는데요. 어, 기지개를 피며 하루를 감사함, 가, 하루를 감사함과 당당함으로 맞이하고 자신이 자고 일어난 자리를 정리하며 삶에 대한 감사를 하고 아침 공복에 물 한 잔을 마심으로써 하루를 건강하고 상쾌하게 시작하고 일정한 패턴을 지킴으로써 자신에게 믿음을, 남들에게 신용을 준다면 그 사람은 정말 좋은 습관을 가진 사람인데요. 돈은 새 신랑을 찾는 여자와 같아서 더 좋은 습관을 가진 사람을 보고 그와 평생 인연을 맺으려 한다고 합니다. 그거 말고도 이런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남에게 믿음을 주고 신용을 주겠죠. 그만큼 남들이 저를 더 믿고 따르기 때문에 그만큼 부자가 될 확률이 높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인터넷에서 이런 짤 보신 적 있으신가요? 행복은 소득순이 아니야. 하지만 세후 연봉 팔천팔백만 원까지는 소득순이 맞으니 노력하도록 하자. 엠비에이를 다니면서 많은 부자들을 만나보았는데 그들은 정말 부지런하고 끊임없이 배우려 하며 그 순간을 즐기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저희 일 인 이 그래프를 봐서, 봐서 알겠지만, 아, 누구나 다 공감하겠지만 아직까지는 저희가 돈을 더 연봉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행복한 구간이잖아요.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세후 연봉이 팔천팔백만 원이 됐을 때 최대 만족도니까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세전 일억 이천, 삼천은 받아야 되고, 이게 사 인 가구가 되면 한 오억을 벌어야겠죠? 네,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제가 책에서 나왔던 문구를 마지막으로 소개, 소개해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난은 생각보다 훨씬 잔인하고 부자는 생각보다 훨씬 행복합니다. 이상으로, 어, 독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